말씀의 주제가 되겠습니다. 바울과 실라가 베레아에 있는 유대인의 회당에서 베레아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합니다. 베레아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신사적이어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날마다 성경을 사모하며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첫째, 베레아 사람들은 신사적이었습니다. 신사적이라고 하는 말은 마음이 좋고 마음이 따뜻하다, 따뜻하다 그런 뜻입니다. 마음이 좋고 마음이 따뜻하고 마음이 너그럽다. 영국은 해적의 나라입니다. 해적질을 해가지고서 먹고 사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영국에 복음이 전해지게 되고 영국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 영국이 변했습니다. 어떻게? 해적의 나라에서 신사의 나라로 바꿔진 것입니다. 변하게 된 것입니다. 신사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물론 자신도 수양하고 자신을 다스리고 그래야 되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주님의 은혜를 받게 되면 나 자신이 신사적인 사람으로 변화가 되고 바꾸어진다는 것입니다. 카누트라고 하는 영국의 유명한 왕이 있습니다. 이 왕은 덴마크를 정복하고 스웨덴까지 정복했습니다. 대영 제국을 온 세계에 떨친 사람입니다. 그래서 신하들이 왕관을 만들게 되는데 왕관에다가 다이아몬드를 박아가지고 영광스럽고 휘황찬란한 왕관을 제작해서 카누트 왕에게 그 왕관을 씌워주었습니다. 그리고 신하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 세계 어디에도 왕의 명령을 거역할 사람은 없습니다. 그 말을 들은 카누트 왕은 신하들을 데리고 바닷가로 데리고 갔습니다. 파도가 몰아치고 바람이 불어옵니다. 카누트 왕이 바다를 향해서 소리칩니다. 바다야, 고요하고 잔잔하라. 그런데 여전히 바다는 파도가 몰아치고 또 바람이 휘몰아칩니다. 그것을 본 카누트 왕은 신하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보셨지요? 나는 바다의 파도도 고요하게 하고 잔잔할 수 없습니다. 잔잔하게 할 수 없습니다. 이 바다를 잔잔하게 하고 바다를 고요하게 하실 분은 내가 아니고 우리 하나님이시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궁전에 들어와서 왕관을 벗어서 신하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 시간 이후로 다시는 이 왕관을 쓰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그 왕관을 십자가상 위에다가 놨습니다. 이 왕관의 주인은 내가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되면은, 은혜를 받게 되면은 나도 모르게 신사적인 사람으로 변하게 된다. 둘째, 베뢰아 사람들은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였다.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은혜 받는 비결, 치유받는 비결, 응답받는 비결, 복을 받는 비결 어렵지 않습니다.
은혜를 받게 되면은 치유를 받게 되고, 은혜를 받게 되면은 응답을 받게 되고, 은혜를 받게 되면은 복을 받게 되고, 바로 은혜가 축복의 통로고 응답의 통로고 치유의 통로다 그 말이에요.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면 은혜를 받는다 그 말이에요. 은혜를 받게 되면은 응답을 받게 되고 치유를 받게 되고 그리고 복을 받게 되면서 기쁨이 넘치게 되고 평안하게 되고 감사하게 되고 행복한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았다. 누가? 베뢰아 사람들이. 베뢰아 사람들이 누굽니까? 이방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가 베레아에서 유대인의 회당에서 말씀을 전할 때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한 사람들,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듣고 말씀을 받아들였다. 말씀을 듣는 네 가지 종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종류의 사람들인지 자신을 진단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듣는 네 가지 종류의 사람들. 첫째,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리는 사람. 이걸 마이동풍이라고 합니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러버린다고 그래요. 이런 사람들은 은혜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치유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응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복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둘째, 교만해서 마음문을 열지 않고 말씀을 받지 못하는 사람. 교만이 오면은 말씀이 들어오지를 않아요. 말씀이 들어오지를 않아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오면은 먼저 나 자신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게 겸손이에요. 겸손히 고개를 숙이고 겸손이, 그게 겸손이 아니에요. 나를 내려놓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교회에서 내가 이 제단에 왔을 때 먼저 나를 내려놓자 그 말이에요. 그러면은 나는 겸손해지게 되고, 겸손해진 상태에서 말씀을 받을 때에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받을 수가 있다. 셋째, 좋은 말씀은 잊어버리고 나쁜 말씀만 기억하는 사람. 어휴, 오늘 목사님 설교 들으니까 누구를 까는가 봐. 까고 있구만. 저건 다 들으라고 하는데. 좋은 말씀은 잊어버리고 나쁜 것만 기억을 해요. 우리는 좋은 말씀은 기억하고 나쁜 것은 잊어버려야 되겠죠. 넷째, 좋은 말씀만 기억하는 사람. 오늘 저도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면서 기본적인 원칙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다. 십자가를 전한다. 예수님의 보혈을 전한다. 양무리교회에서 38년 정도 목회하고 은퇴하고 젊은 후임자가 왔어요. 강단에서 말씀을 전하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자꾸 빠져요. 십자가가 빠져요. 예수님의 보혈이 빠져요. 여기저기에서 교인들이 많이 나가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좋은 말씀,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이 달든지 쓰든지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마음속에 담아두고 그 말씀을 기억하는 사람이 되자 그 말이에요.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면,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면 은혜를 받습니다. 영국의 조지 물러는 3,000명의 고아들을 먹이고 입혔습니다. 정부의 지원도 받지 않았습니다.
기자가 물었습니다. 선생님, 정부의 도움도 없이 선생님은 맨 주먹으로 어떻게 3,000명의 고아들을 날마다 먹이고 입히고 재우고 그렇게 할 수가 있었습니까? 그 비결을 말씀해 주십시오. 그 말을 듣고 조지 뮬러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성경을 100번을 읽었습니다. 성경 말씀을 읽을 때마다 힘을 얻게 되고, 성경 말씀을 읽을 때마다 용기를 얻게 되고, 성경 말씀을 읽을 때마다 소망을 가지게 되고, 성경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그 힘으로 날마다 3,000명의 고아들을 먹이고 입히고 그들을 재울 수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아들이면 은혜를 받게 되고, 은혜를 받게 되면은 그때부터 힘이 온다 그 말이에요. 오늘 우리가 더위 속에서 힘이 점점 빠지고 있습니다. 이 뜨거운 더위 가운데서 나는 힘이 샘 솟는다, 나는 힘이 넘친다, 그런 사람 봤어요? 다 축 처져가지고 맥이 빠지고 힘이 빠지고 지치고 피곤하고 짜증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힘이 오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내가 감당할 수 없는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이 나에게 임하게 된다고 말이에요. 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비결은 힘쓰고 애쓰고 노력하고 수고하고 아니에요. 어떻게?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면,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면 값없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저도 여러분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 받는 비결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 부처를 믿는 사람들은, 시시하게 믿는 사람들은 4월 초파일 날 가가지고 불 켜고 염보하고 그것으로 끝나요. 그런데 잘 믿는 사람들은요, 날마다 절간에 가서 부처 앞에 절을 해요. 몇 번을? 1000번을. 1000번을 여러분 부처 앞에서 이렇게 절한다고 생각해봐요. 이게 쉬운 거야? 쉽지 않아요. 그렇게 그 사람들이 공을 들여가지고 믿는다고 말이에요. 그래도 소용이 없어요. 왜? 우상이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 믿는 사람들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면 쉬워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십니다. 은혜를 받으면 힘이 오고, 은혜를 받으면 능력이 오고, 은혜를 받으면 기쁨이 오고, 은혜를 받으면 평안이 오고, 은혜를 받으면 감사가 오고, 은혜를 받으면 행복하다고 말이에요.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면 치유를 받습니다. 능력 있는 사람이 안수해서 고침받고 치유받는 거 아니에요. 저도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이지만은 안수 중요하지 않아요. 그거 가지고서 치유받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 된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면 말씀을 듣는 시간에, 말씀을 듣는 순간에 그 말씀이 나를 치료하고 나를 치유하고 나를 고칩니다. 예수님께서 병든 사람들을 무엇으로 고쳤어요? 거의 80% 환자들을 무엇으로? 말씀으로 고쳤어요. 맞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바로 뭐예요? 나를 치료하고 나를 치유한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말씀을 간절한 마음으로 듣고 받으면 나도 모르게 그 말씀이 내 속에 있는 병을, 질병을, 질고를 치료하고 치유하고 고친다 그 말이에요. 말씀을 듣는 가운데서 병고침을 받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몰라요. 왜? 언제 낫은 줄도 모르게 낫았기 때문에.
그래서 의심이 생기는 겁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사도행전 14장 8절 이하의 말씀 보면은 바울과 실라가 루스드라에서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합니다. 사거리예요. 거기에 딱 서가지고 지나가는 사람, 오는 사람, 가는 사람에게 말씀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고 십자가를 전하고. 그런데 바울과 실라 옆에 누가 있습니까? 앉은뱅이가 있습니다. 구걸하는 사람. 사거리니까 오는 사람 가는 사람 많잖아요. 구걸해요. 그 사람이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꼼짝없이 바울 곁에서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말씀을 들었어요. 듣고 싶어서 들은 게 아니에요. 어쩔 수 없이 들은 거예요. 그 말씀을 들을 때에 앉은뱅이가 마음이 뜨거웠어요. 바울이 보니까 그 앉은뱅이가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그 사람의 손을 잡고 예수 이름으로 일어서라 그럴 때 그 사람이 일어났어요. 여러분, 건강한 사람도 한 달 동안 병원에 누워 있어 보세요. 팔이 굳어버리고 다리가 굳어요. 여러분, 이 팔을요, 내 몸하고 딱 묶어가지고 한 달 동안 묶어 놔보세요. 한 달 후에 이거 풀어보세요. 팔이 펴지는가? 굳어요. 그런데 몇십 년 동안 앉은뱅이로 있는 사람이 손잡아준다고 일어나요? 이거 불가능해요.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면 기적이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시편 119편 103절 말씀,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니이다. 주의 말씀이 어찌 그리 내 입에 맛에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하니이다.
말씀을 듣고서 은혜를 받게 되면 그 말씀이 너무 맛있어요. 너무 달아요. 너무 좋아요. 그런데 은혜가 떨어지고 믿음이 떨어지면 그 말씀이 내게 귀에 안 들어와요. 오늘 예배 끝나고 누구 만나야 돼. 그 사람한테 돈 껴준 거 있는데 꼭 받아야 되겠다. 오늘 또 안 줄지 몰라. 그런 생각만 들어요. 은혜를 받고서 말씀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은혜를 받는 거 내 힘으로 안 돼요. 주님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은혜는 값없이 주님께서 거저 주시는 거예요. 은혜를 받을 사람 겸손하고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자기를 내려놓는 사람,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셔가지고 주님께서 그 마음을 열게 하시고 그 귀를 열게 하시고 그 심령을 열게 하셔야 말씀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받을 수 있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넷째, 베뢰아 사람들은 날마다 성경을 읽었습니다. 베뢰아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믿은 지 얼마 안 돼요. 초신자들이에요. 초신자들이 어디 있든지 성경을 날마다 보고 읽고 성경 말씀을 묵상하고 성경 말씀을 읽는다 그 말이에요. 제가 양머리교회 있을 때 오기한 집사님이 계십니다. 참 좋으신 분이에요. 그 부인은 권사님이시고. 근데 이분이 성경을 40독을 했어요. 자기는 틈만 나면 성경을 보는 성경을 읽습니다. 성경을 40독을 했어요. 그분이 이제 안수집사지만은 은퇴가 1년밖에 안 남았어요. 그럼 장로를 하고 싶어도 법적으로 좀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안 하죠. 그런데 제가 추천했어요. 이분을 합시다. 당에서 만장일치로 목사님 뜻대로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해서 장로를 세우고 1년 하시다가 은퇴하셨어요. 왜냐? 그분이 뭐가 있어요? 돈 있어요? 뭐가 있어요? 교회는 그걸 보면 안 돼요. 저는 그분의 믿음을 본 거예요. 그리고 안수집사로 은퇴하는 것보다는 또 장로로 은퇴하는 것이 그 자녀들에게나 그 주변의 사람들에게 얼마나 좋게 비치겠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베뢰아 사람들은 뭐예요? 초신자들이에요. 여러분들은 뭐예요? 기존 신자들이잖아요. 그러면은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성경을 날마다 날마다 시간 시간 순간순간 보지는 못해도 틈날 때라도 한 절이라도 한 장이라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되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응답을 받게 되고 하나님의 치유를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